안녕하세요. 오도이촌을 하고 있는 풍선언니입니다.
여기 물속에 가재가 있어요. 가재를 잡아서 오늘 고향으로 보내주려고요. 어, 도망갔다. 잡았다. 보여요? 가재? 가재를 숲속에 고향집으로 보내줄게요. 호스를 타고 가재가 내려왔어요.
산속 계곡물 모여있는 곳에 가재가 살고 있어요. 그쪽에 가재가 몇 마리 있었는데 호스를 타고 저희 집으로 내려왔어요. 아주 나지막한 산이에요.
꼼꼼해요. 여기는 해가 잘 들어오지 않아서 표고버섯을 여기로 옮길까 생각 중이에요.
이 배속으로 빠르게 걸어갈게요. 영차, 영차, 영차.
와, 여기 물이 많진 않죠. 비가 많이 왔는데도 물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여기로 흐르는 물이 많아요. 여기 안에 양파망이랑 해서 호스를 연결했어요. 가재는 여기다 놓아주겠습니다. 잘 가라. 여기서 잘 살아.
가재를 물에 놓아주고 내려가는 길입니다. 왼쪽에 검은 호스 보이시죠? 그 호스를 따라 저희 집으로 물이 내려가요.
우와, 옥수수 색깔이 물들여 놓은 것 같아. 이 옥수수가 새로운 품종이래요. 저기 윗집 이웃이 갖다 줬어요. 우와, 이 국물 색깔이 완전 이렇게 빨개요.
언니 옥수수 먹자. 응. 으, 차가워. 와, 시원하다. 대박 시원해. 와. 어? 와, 이게 여름에 시원하고 봄, 겨울에는 또 이게 안 시원하고 그러네. 여름에 엄청 시원하다. 와, 되게 시원하다. 으, 시원해. 이거 색깔 물 좀 봐. 물 이렇게 많이 빠져.
옥수수와 수염을 같이 삶았는데 색깔이 너무 예뻐요. 옥수수 맛있게 먹고 호박꽃 따다가 암컷에 수정해주고 있습니다. 수꽃에 꿀벌이 들어가 있어요.
저번 주에 심어놓은 샤인머스킷. 얘도 수꽃.
샤인머스켓을 두 그루 심었는데 한 그루는 나무 그늘 아래 심고 또 한 그루는 수도가 옆에 심었는데 거기 거는 햇빛이 너무 강해서 죽어버렸습니다.
큰 수박이 하나 달렸어요.
아침에 피고 오후에 지는 우창꽃이에요.
백일홍 색깔이 완전 검붉은 색이에요. 우와. 어머. 여기는 참외. 참외가 어디 달렸나 볼까요? 참외야, 어디 있니? 우와, 여기 있다. 우와, 참외 많이 달렸어요. 조그만 거 보이시죠? 우와, 여기 엄청 큰 참외. 우와, 여기도, 여기도 달렸고, 여기도 엄청 큰 거 달렸어요. 얘는 많이 커서 바로 익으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크기가 엄청 커요. 여기도. 우와, 참외 많이 달렸다. 우와, 진짜 많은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삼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밭에서 참외가 많이 달렸어요. 여기도 있네요. 참외는 열 몇 개 달린 것 같아요. 여기도 있다. 아, 더덕, 더덕, 더덕. 뽕. 어, 와, 소리 컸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달렸잖아. 작년보다 많이 달리겠지 뭐. 꽃이 아직도 많이 폈네. 이게 많이 났네. 이거, 이거, 이거 쪽파. 응. 옥수수도 수염이 난 게 있고.
밭고랑 사이에 잔디가 너무 길었는데 예초기로 자를 수 없어서 전지가위로 자르려고요.
울타리 바깥쪽에 있는 칡넝쿨과 아카시아 나무가 너무 빨리 자라요. 저번 주에 내려와서 잘랐는데도 또 엄청 많이 자라 있어요.
역시 앉아서 하는 게 편해.
언니는 예초기로 입구 쪽 잔디를 자르고 있어요.
잔디 깎기가 올 수가 없어서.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아서 조경 가위로 잔디를 자르고 있습니다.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 색깔 너무 예쁘다.
아까 옥수수 삶을 때 색깔이 너무 예뻐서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설탕 조금 넣고 끓여서 냉장고에 두었어요. 정말 맛있습니다. 계곡물에 발 담그고 있으면 엄청 시원해요. 계곡물 끌어오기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이번 주도 잘 쉬었다 갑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